자, 안녕하십니까. 고등학교 일 학년 제자님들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팔십육 페이지, 음, 십칠 번. 자, 팔십육 페이지, 어, 십칠 번 볼게요. 아, 부등식 x 플러스 a, b, a 해가 a를 풀었더니, 어, a를 풀었더니 x가 a보다 크고 보다 작다가 나왔답니다. 그리고 부등식이 두 개 풀었네. 부등식, 어, 이에이 플러스 bx, 이엑스 플러스 a 플러스 c, i를 풀었대요. 어, a를 풀었더니 i가 나왔대. i가 나왔대요. 그랬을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하라. B는 양수라고 지어졌네요. B는 양수. 어, 절대값 기호를 풀려고 하니까 a가 양수가 주어진 거니까 a를 풀면 x 플러스 a, b, 어, 마이너스 b고, 그럼 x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, 어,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고, a가 오고 a가 일이라고 했죠. 그럼 두 개 더해버릴게요. 두 개 더하면 육이 될 거고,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이, 아, 이렇게 하지 맙시다. 또 여러분들 제가 또, 어, 이제 이렇게 할게요. 그럼 그냥 이렇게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렇게 합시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육 마이너스 이에이 되겠네. 그러면 그러니까 원래 이런 거 나왔을 때는요, 그냥 더 바로 육 적고 이거 없어져, 없어지잖아요. 그래서 마이너스 이 이렇게 적는 연습도 해주시면 좀 좋아요. 그냥 좋다는 얘기를 잠깐 드렸어요. A는 마이너스 삼, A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집어넣으면, A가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삼 플러스 B는 오니까 B는 이 되겠네. 그럼 A는 마이너스 삼, B는 이니까 그냥 집어넣으란 얘기네. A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, 육, B는 이 이렇게 되겠네. 그럼 마이너스 사엑스, 마이너스 사엑스, 이엑스, A가 뭐였죠? 마이너스 삼이었나? 마이너스 삼 플러스 C가 되겠네. 요거 일로 오면 마이너스 육엑스 될 거고 마이너스 삼 플러스 C가 되겠네. 어, 마이너스 육으로 나눕시다. 그럼 부등호가 바뀔 거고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삼 플러스 C가 되겠네. 마이너스 삼 올라가 버립시다. 그러면 삼 마이너스 C가 되겠네. A가 누구하고 똑같아야 돼? 삼분의 C하고 똑같아야 되는데, 어, 대각선 하지 말고, 어, 육으로 바꿔봅시다. 육은 이씨 이렇게 할게요. 그럼 삼 마이너스 이는 이씨가 될 거니까 삼은 삼씨, C는 일 되겠네. C는 일 될 건데 다 더할 거니까 영 되겠네요. 자, 십팔 번 갑시다. 십팔 번. 그냥 뭐 그냥, 그냥 시키는 대로 편하게 풀라는 얘기네. 별다른 거 없는 문제였어요. 그냥 절대값 기호가 들어간 일 차 부등식을 잘 풀 수 있으면 그냥 편하게 풀리는 문제였네. 어떤 것도 없었어. 특별한 게.
자, 그러면 십팔 번 갑시다. 십팔 번. 자, 십팔 번 볼게요. 십팔 번 봤더니 어, 절대값, 절대값 x 플러스 a, 이거 좀 절대값 두 개 들어가가지고 하나 좀 길게 적을게. 절대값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a가 이렇게 지금 주어져 있네. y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최대값이 오일 때, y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최대값이 오일 때, 이렇게 돼 있어. 오일 때. 정수 x의 최대값이 오일 때, 어허. 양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라. 양수, 어허. 잠깐 생각 좀 하고 있어. 양수, 미안해, 너무 티났지. 양수 a 값의 범위는 이렇게 구하라고 했네. 어, 일단은 y는 편하게 풀리잖아. 절대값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a가 사보다 크고 마이너스 사보다 이거 아무 문제 없고, 절대값 x 플러스 이가 a 플러스 사, a 마이너스 사는 아무 문제 없네. 일단 y는 일단 아무 문제가 없어. 일단 y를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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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를 일단 이렇게 푸는 데까지는 아무 문제 없어. 절대값 x 플러스 이가 a 플러스 사 이렇게 됐었지. 그리고 아까 여기가 어 마이너스, 잠깐만, x 플러스 괜히 지웠네. 선생님 피곤하긴 피곤한가 봐. 지금 머리가 잘 안 돌아가나 봐. 이렇게 돼 있어 지금이. 그러지? 그러면 a 플러스 사, a 마이너스 사, a 플러스 사, a 마이너스, 야, 이, 이렇게까지는 잘 올 것 같아. 이렇게 a 플러스 a 마이너스 사까지는 어, 이렇게 일단 올 것 같은데, 아하. 야이는 괜찮은데 지금 문제가 야이가 문제네. 야이가 지금 아니 확정이 양수라는 게 확정이잖아. 무슨 얘기냐면 자이는 지금 두 개의 부등식이 합쳐진 거잖아. 어, a 마이너스 사, x 플러스 이, x 플러스 이, 이, a 플러스 사라서 야이는 확정이야, 확정. 양수니까. 무슨 말이냐면 어떻게 풀든 저렇게 풀든 a 플러스 사, y는 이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x는 a 플러스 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이라서 뭐 그림으로 표현한다면 y는 a 플러스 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 해서 이 니은이라고 할게. y는 확정이야, 확정. 그래서 얘는 니은은 확정인데 지금 y가 문제야, y가.
Y가 이제 이 y가 양수인지 무슨 말이냐면 이 y를 만약 이제 선생님이 기역으로 보면 이 기역이 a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을 때, a 마이너스 사가 영일 때, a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클 때, 저 기역의 범위가 지금 다 달라져. 니은은 고정이고 밑에 있다면 이 니은은 고정이야. 니은은 이 니은은 마이너스 a, 이 x의 범위가 니은 x가 마이너스 a 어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육, y는 일단 고정이야. 뭐 a 플러스 이, y는 뭐 무조건 일단 고정이지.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지금 고정인 거지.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, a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이렇게 y는 일단 고정인 건데 얘는 고정인 거야. 그런데 이제 a 마이너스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y가 지금 a가 사보다 작다는 얘기도 있지만 영보다 크다 이 얘기가 지금 있는 거잖아. 그랬을 때 지금 어 y가 음수니까 할 필요가 없어. 왜냐면 음수라는 건 y가 지금 음수라는 얘기잖아. 그럼 y가 보세요. 모든 실수잖아. 모든 실수. 그럼 y만 구하면 된다는 얘기잖아. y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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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y가 이제 정수 x의 최대값이 오가 되려면, 정수 x의 최대값이 오가 되려면 음, 요 a 플러스 이가 오보단 크고 육보다는 작거나 같아야겠지. 뭐 같아도 이제 육은 안 들어가는 거니까. 자, 잠깐 여기 좀 침공할게. 그러면 a 플러스 이가 오보다 크고 오보다 크고 육보다 작거나 같아야겠지. 그러면 a는 a는 이렇게 되네. 사보다 작고 삼보다 크거나 같겠네. 근데 전제 조건이 이제 영하고 사 사이인 거니까 사 같다는 되면 안 되지. 그러면 전제 조건 a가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 되겠네. y하고 y를 동시에 만족해야 될 거니까. 그러면 오케이, 하나 나왔어. A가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을 때 정수 x의 최대값이 오가 나오네. a 마이너스 사가 영일 때 그러면 a가 사란 얘기잖아. A가 사란 얘기니까 어 a가 사란 얘기니까 그냥 집어넣어서 해도 되겠네. A가 사면 y는 뭐야? X가 마이너스 십, y는 x가 육. Y를 일단 만족하면서 a가 사일 때 y, 그럼 절대값 x 플러스 이가 a가 사니까 어, y를 해야겠네. 오케이. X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큰 거니까. 그러면 이건 뭐야? 이거 그냥 벌써 됐네? 왜냐면 y는 절대값 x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x가 이제 마이너스 이인 이제 모든 실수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어 여기서 누구만 빼면 돼? 마이너스 이만 빼면 되는 거니까 오가 들어가네. 오케이. 에이 되네. 그런데 이거 좀 예뻐 보이지 않는다. 되긴 되는데 이게 좀 예뻐 보이지 않네. 어... 왜 예뻐 보이지 않냐면 이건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a가 사라고 얘기하면 그냥 y를 풀 때 x 플러스 이가 이렇게 푸는 게 예쁘겠다. x 플러스 이가 영이고 이제 a가 사니까 팔 이렇게 푸는 게 낫겠지. 그럼 y는 무슨 얘기야? x 플러스 이가 어 오케이 영보다 크고 팔보다 작다. 또는 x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고 마이너스 팔보다 크다. 이렇게 푸는 게 낫겠다. 그럼 y를 풀면 x는 육하고 이제 아까 뭐야 이를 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올 거고 어, 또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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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나오겠네. x가 이제 어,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마이너스 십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네. 또는 이렇게 나오겠네. 어, 또는 근데 아까 처음에 요 범위에서 x는 마이너스 이를 제외해 준 거하고 똑같지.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일 지금 등호가 안 들어간 거야. 마이너스 이에 이제 등호가 안 들어간 거야. 어떻게 풀든 상관없네 이거는. 그러면 y도 이제 되네. 어 그러면 y가 문제인데 어, 그러면 일단 사일 때도 되니까 일단 a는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을 때 됐고 사일 때도 됐네. 일단 y는 keeping. 아, 객관식이었으면 좋겠, 좋았겠다. 어, 답을 보니까 이게 답이네. a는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거나 같다네. 그리고 안 된다는 얘기네. 오케이. 그런데 해야지. 뭐, 안, 안, 다 풀기는 했으니까. <laughs> 안 된다는 얘기는 그런 얘기 같네. 어, y는 일단 우리가 확정이니까 y를, y는 벌써 이제 그림을 그리면 아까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니은에서 그려줬지. 여기가 a 플러스 이고 어, 마이너스 a 어, 마이너스 육이었잖아. 그럼 우리가 뭐만 풀면 되냐면 a 마이너스 사 이제 절대값 x 플러스 이 요것만 풀면 되지. 괜찮아? 요것만 풀면 될 거니까. 그러면 절대값 x 플러스 이는 a 마이너스 사 또는 절대값 x 플러스 이는 얘가 양수니까 양수보다 크고 거기다 마이너스 붙인 이제 마이너스 a 플러스 사보다 작아야 될 거니까 어, 이렇게 나오겠네. 그러면 y를 풀면 x는 a 마이너스 육 또는 x는 a 마이너스 육보다 커야 되네. 이렇게 되겠네. y 이렇게 일단 될 거고 어, x는 어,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렇게 되나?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렇게 되겠네. 마이너스 a 플러스 e 이렇게 되겠네. 음. 왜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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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아, 왜냐면 이거 안 되네. 이거 할 필요 없었어. 왜 안 되냐면, A, A가 사보다 크다는 얘기가 나왔을 때, 이거 하, 할 필요가 없었어. 할 필요까지는 아닌데, A 플러스 이가 육보다 크잖아. 여기 육이 들어갈 거 아니야? 그럼 이제 할 필요, 아, 할 필요까지는 있었지만, 어, 정수 x의 최대값이 오를 넘어서 육이 돼버리네. 그래서 얘는 이제 안 돼, 만족시키는 A가 없네. 그래서 몇 번? 아, 몇 번이 아니고, 아까 되는 게 뭐였지? A가, 어, 사일 때 됐지. A가 사일 때 됐고, A가 삼보다 크고, 사보다 작을 때 이렇게 됐었지. 두 개 합쳐줄 거니까, 이런 식으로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제자님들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